안녕하세요. 오전 10시 예보가 알고 싶다입니다. 오늘부터 수요일까지 긴 시간 동안 우리나라의 저기압 두 개가 차례대로 지나가면서 전국에 많은 비가 예상되고 있고 일부 지역에서는 많은 눈까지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날씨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을 보시면 지금 이렇게 우리나라 남동쪽에는 고기압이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산둥반도에는 저기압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고기압에서는 시계 방향으로 그리고 저기압에서는 반시계 방향으로 바람이 불면서 남쪽의 따뜻한 공기를 우리나라 쪽으로 점점점 유입시키고 있는데요. 지금 내륙에는 밤사이 차가워진 공기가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따뜻한 공기가 찬 공기를 타고 오르면서 지금 약하게 구름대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기압이 다가오면서 전국으로 비가 점차 확대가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눈과 비의 영역을 나타낸 것입니다. 지금 연두색과 분홍색을 중심으로 진눈깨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분홍색은 눈으로 나타나긴 하지만 레이더는 지상보다 조금 높은 곳을 관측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눈으로 보이는 것이고요. 실제로는 진눈깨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란색 영역은 비가 내리는 영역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 파란색 영역이 점점 점점 이렇게 내륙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따뜻한 공기가 찬 공기를 완전히 밀어낼 때까지는 이렇게 경기도와 충북 그리고 강원도에는 계속해서 눈과 비가 섞여서 내리겠고요. 그리고 강원도는 계속해서 눈과 비가 섞여서 내리겠습니다. 앞으로 이 저기압 자체가 다가오기도 하지만 남쪽에 위치한 고기압과 저기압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지겠습니다. 거리가 가까워지면 그만큼 기압차가 커지면서 풍속이 더 강해질 텐데요. 그래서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이 따뜻한 공기가 조금 더 강하게 유입되면서 찬 공기를 더 강하게 타고 오르기 때문에 구름대가 점점 더 발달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는 이 저기압이 우리나라를 직접 통과를 하게 됩니다. 저기압이 통과를 하면서 따뜻한 남서풍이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강하게 유입되고 이 지역을 중심으로 가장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오후에는 곧바로 두 번째 저기압이 바로 우리나라로 들어오겠습니다. 그리고 이 저기압은 모레까지 계속해서 영향을 줄 텐데요. 다만 내일 오후까지는 지상 가까이 지나가는 저기압의 힘으로만 비가 내리기 때문에 비의 강도가 그렇게 강하지는 않겠습니다. 내일 밤부터는 이렇게 지금 보신 것처럼 상공으로 찬 공기가 우리나라를 통과할 텐데요. 이 상공으로 지나간 찬 공기가 아까 보셨던 두 번째 저기압을 강하게 발달시키기 때문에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에는 더욱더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고 또 많은 눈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관해서는 오후에 전해드리는 예보가 알고 싶다 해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예보가 알고 싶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